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코너 선수는 미국에 가고 구자욱 선수는 일본으로 가고 올 시즌 투타 에이스가 빠졌습니다. 라팍에서 두 경기를 모두 졌고 기분 좋게 잠실로 온 삼성라이온즈지만 오늘 경기는 코너 선수의 이탈로 인해 선발 투수부터 밀렸죠. 물론 황동재 선수는 올 시즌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큰 경기 믿고 맡기기에는 무리가 있고 정규 시즌 볼넷 관리가 아쉬웠던 모습이 오늘 경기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3이닝 동안 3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삼성라이온즈는 빠른 교체를 선택했고 이어서 나온 것은 올 시즌 선발 투수로 뛰었던 좌승현 선수였죠. 하지만 좌승현 선수는 삼성라이온즈가 좌완 불펜이 부족하다는 상황 때문에 포스트 시즌 3경기 모두 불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비록 1실점 하기는 했지만 희생플라이에 의한 점수고 좌승현 선수는 어느 정도 본인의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G는 확실히 오스틴 선수가 막히니까 타선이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오스틴 선수를 막은 것은 김윤수 선수죠. 3경기 동안 중요한 득점권 찬스에서 김윤수 선수는 오스틴 선수 상대로 등판에 삼진, 땅볼, 플라이를 유도했습니다. 이 정도면 오스틴 선수 꿈에 김윤수 선수가 나올 것 같아요. 오늘 경기 삼성에서 가장 아쉬웠던 선수를 꼽으라면 저는 솔직하게 김지찬 선수를 꼽습니다. 우리 팀의 주된 득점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라팍이란 타자 친화적 구장을 활용한 많은 홈런 개수와 김지찬 선수의 출루로 파생되는 위협적인 득점 상황. 올 시즌 김지찬 선수가 100득점 이상을 기록한 것을 생각하면 김지찬 선수의 출루가 삼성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지난 경기 김지찬 선수는 두 번의 출루만 기록했지만 두 번 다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역시 김지찬 선수의 출루가 있었기 때문에 8회 디아즈 선수 타석에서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했죠. 물론 오지환 선수의 좋은 수비 위치로 인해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 어찌되었든 김지찬 선수의 출루는 삼성에게 가장 중요한 상황을 만듭니다. 오늘 경기를 보고 라팍과 잠실구장의 차이가 진짜 크게 느껴졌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라팍은 작은 구장은 아닙니다. 다만 오각형 구조로 인해 홈플레이트부터 좌우 중간까지 펜스의 길이가 107m 정도로 잠실구장과 비교하면 약 10m 정도 짧습니다. 오늘 경기 6회 윤정빈 선수의 타구는 라팍이면 200% 넘어가는 타구고 김헌곤, 이재현 선수의 타구 역시 라팍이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실 경기에서는 김지찬 선수의 출루가 중요했는데 오늘 4타수 1안타로 다소 아쉬웠고 플레이오프 전체로 봐도 매경기 4타수 1안타만 기록하고 있죠. 다음 경기 김지찬 선수가 악마 같은 모습으로 상대 투수를 괴롭히길 바라겠습니다. 김지찬 선수가 가장 아쉬운 선수는 맞지만 오늘 경기 가장 해주었어야 하는 선수는 강민호 선수였습니다.
강민호 선수는 우리 팀 타자 중 잠실에서 가장 강한 타자고 본인의 첫 한국 시리즈 진출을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타석에서 점수를 내줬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경기도 3회 득점권 찬스에서 헛스윙 삼진을 당하면서 강민호는 큰 경기에 약하다라는 편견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투수들이 워낙 좋은 피칭을 하고 있는 것은 강민호 선수의 덕도 있기 때문에 강민호 선수를 마냥 비판만은 할 수는 없죠. 삼성 팬 입장에서 보면 오늘 경기는 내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솔직히. 일단 선발 싸움에서 밀렸고 전년도 우승팀인 LG가 3경기 연속 스윕으로 플레이오프를 허무하게 보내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내일 경기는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내일 경기를 잡고 못 잡고는 한국 시리즈를 본다면 차이가 정말 큽니다. 똑같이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더라도 내일 경기 승리를 하면 한국 시리즈 첫 경기 원태인을 쓸 수 있는데 내일 경기를 못 잡고 일요일 경기 후 한국 시리즈 올라간다면 첫 경기 레예스나 원태인 선수를 쓰기 어렵고 쓰더라도 정상 컨디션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미쳤다고 일요일 경기 원태인 말고 다른 카드를 선발로 쓸 일은 절대 없죠. 특히 기아의 선발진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 승리를 위해서는 1차전 원태인 또는 레예스가 나와야 합니다. 기아 팬분들도 이것을 알기 때문에 4차전 LG를 응원할 것입니다. 본인들의 우승을 위해서는 4차전 LG가 이기는 것이 어찌되었든 더 유리하죠. 4차전에서는 삼성도 작전야구를 과감하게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괜히 LG가 작전야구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실은 정말 많은 득점을 내기 어려운 구장이기 때문에 작전야구는 필수죠. 우리 팀에는 김성윤이라는 매우 좋은 대주자 카드가 있습니다. 비록 경기 초반이라도 빠르게 대주자 카드를 써서 점수를 한 점 한 점 뽑아야 내는 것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LG의 엔스 선수가 준플레이오프 KT와의 두 번째 등판에서 3.1이닝 4실점으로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엔스 선수의 주무기인 커터는 좌타자에게는 위력적인 구종이지만 우타자에게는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구종이고 KT도 문상철, 황재균, 배정대, 오윤석 같은 우타자들이 엔스 공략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전병우, 이성규, 김헌곤에게 본인을 보여줄 찬스이고 개인적으로 박병호 선수도 하나 할 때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스틴 선수가 지금처럼 막혀있다면 LG는 내일도 다득점을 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LG 타선을 가장 확실하게 막는 방법은 오스틴 선수를 막는 것입니다. 내일 경기 득점은 5에서 6점 정도로 저는 예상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1회 김지찬 선수가 어떻게든 출루를 해서 엔스 선수를 괴롭히고 이어서 나오는 우타자들과 디아즈 선수가 엔스를 공략해야 합니다. LG 불펜들이 3차전 휴식을 취했다고 하더라도 작년 LG 불펜과는 차이가 큽니다. 충분히 해볼만 하죠. 오늘같이 삼성 불펜들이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내일 경기 충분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오프까지 와서 목표가 한국 시리즈인 팀은 없습니다. 내일 경기 승리를 위해 뭉쳐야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라팍에서 두 경기면 플레이오프는 충분히 많이 했습니다. 대구로 오는 차표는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바로 광주로 가야 합니다. 대구의 자랑, 대구의 자존심, 삼성라이온즈 언제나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